네, 지금까지는 저희가 글로벌 대외 변수에 따라서 과연 해외 선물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들어봤다면 이 해외 선물도 기술적인 분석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이 기술적인 분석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볼 텐데, 자, KR선물 전략사업본부 조종현 연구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굉장히 잘생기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자, 오늘 이 해외 선물에 대해서 앞으로 이야기를 해볼 텐데 매주 화요일마다 나오셔서 이 기술적인 분석을 해주실 예정이죠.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일단 이 차트 흐름이 매우 중요해요. 과연 유로의 움직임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기술적으로 한번 볼까요?
예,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이제 저와 함께 유로 가격 흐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로 차트 보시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리 시각으로 18일 오전 3시입니다. 네, 오전 3시에 이렇게 거래량이 굉장히 강한 거래량을 이제 바탕으로 유로는 굉장히 급격히 상승한 모습을 보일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급격히 상승한 유로는 이제 오전장에 잠시 숨 고르기를 하며 주요 지지선인 1.1407, 예, 1.1407을 이렇게 세 차례나 조금 지지하면서 좀 안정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네, 하지만 이런 지지선 자체가 이제 미국 장 시작 이후 거래량이 실린 음봉으로, 네, 거래량이 실린 음봉으로 조금 지지선을 하향 돌파하면서 유로는 본격적인 조금 하향 추세가 시작되었다. 네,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차트를 보니까 유로화가 꽤 많이 하락한 것 같네요. 그렇죠? 이렇게 많이 하락했는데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습니까?
예, 지금 현재 유로 자체는 이제 추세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일단은 여기서 이제 지지선 자체가 크게 음봉으로 하향을 하면서 추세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 네, 여기 차트 보시면 이제 21선을 저항을 받고 이제 캔들이 더 이상 올라오지 못하고 지속적인 하락 추세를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유로는 이렇게 조금 추세적으로 하락을 하다가 가격적인 어떤 반등에 의해서 이제 가격 수준인 50% 정도의 가격적인 되돌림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지금 현재 유로, 이제 시장에서는 지금 현재 이슈로 되는 것 자체가 어떤 유럽의 양적 완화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조금 유로를 매도 포지션으로 잡으시고, 네, 주요 어떤 지지 라인인 1.1197, 네, 1.1197을 조금 유로가 하향 돌파한다면 지금 투자자분들께서는 좀 매도로 같이 대응하시는 게 조금 유리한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 소문이라고 할까요? 전해지는 이야기였었는데 이 유로존의 양적 완화가 본격적으로 돌입할 것으로 보이나 보네요.
예, 지금 이제 차트적인 부분에서도 아무래도 시장 참여자들이 유럽의 양적 완화를 조금 많이 기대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유로화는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그릴 수밖에 없고 이런 시점에서는 매도로 대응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어서 석유 가격도 살펴보겠습니다. 과연 석유 가격은 어떻게 움직였는지 조종현 연구원 한번 정리해 주세요.
예, 이어서 지금 crude oil 가격 한번 다시 한번 차트 보면서 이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차트를 보기 전에 제가 조금 앞전 차트를 좀 보여드리겠는데요. 조금 이제 해외 선물이나 기타 주식을 조금 차트로 투자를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차트를 보시면 조금 특이한 점을 발견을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거래량이 갑자기 터지는 부분이 있네요.
예, 맞습니다. 지금 보시면 15일, 6일, 이제 17일, 18일 연속해서 거래량 자체가 한 5천 계약 수준에서 머물렀다면 이제 19일 금요일과 이제 20일 이제 흐름 자체에서 굉장히 큰 거래량이 이제 수반되면서 가격 자체가 다시 한번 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러한 이렇게 이제 흐름 자체가 굉장히 이제 우하향하다가 거래량이 큰 폭으로 상승하면서 추세 전환이 일어나게 되면 비로소 이 점 자체가 굉장히 crude oil 같은 경우에는 변곡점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네.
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 석유 가격이 과연 반등을 하게 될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을 가늠하기 위해서는 이 석유에 대한 거래량이 큰 폭으로 터질 수 있을 것인가? 이걸 또 저희가 전망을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앞으로의 전망도 혹시 이런 거래량이 터질 만한 가능성이 있습니까?
예, 일단은 5일은 좀 수요일 날 발표될 이제 원유 재고 지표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저희 자체는 원유 재고 지표가 조금 감소할 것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추세로는 조금 crude oil 자체의 가격은 좀 상승할 것이다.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지금 이제 지지선 자체가 굉장히 지금 많이 빠지고 있는 모습을 가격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내일 발표되기 이전까지는 조금 방망이를 좀 짧게 잡으시고 좀 crude oil 같은 경우에는 좀 매도로 대응하시는 게 아무래도 좀 매수보다는 조금 유리한 어떤 포지션을 잡으실 수 있을 거라고 좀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사실 재고는 이 선물에 직접적으로 바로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닌데도 불구하고 소식이 나오자마자 좀 유가가 움직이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재고 발표가 나오기 전까지는 조금은 투자를 방망이를 짧게 잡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저희가 그러면 이 S&P 500 흐름은 어땠는지 그 부분도 좀 짚어주실까요?
예, 이어서 이제 S&P 500 가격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여기 보시면 이제 1번, 2번 제가 조금 추세적으로 하방을 좀 나타냈던 가격 흐름을 조금 제가 표시를 해봤는데요. S&P 같은 경우에는 좀 두 차례 큰 폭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FOMC 회의 이후에 미국이 좀 금리를 동결을 하긴 했지만 이제 미국의 어떤 성장률 자체를 조금 하향 조정하면서 S&P가 조금 가격적으로 좀 하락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네.
또한 이제 주요 지지선이던 이제 1938.50, 네, 요 라인 자체를 다시 한번 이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가격적인 어떤 하락 요소가 굉장히 많이 지금 압력을 받고 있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네, S&P 500도 하락하고 있는데 이에 대한 투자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될지 조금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예, 일단은 S&P 500 자체는 이제 차트 흐름으로 보시면 가격이 굉장히 확장을 했다가 이제 보시면 다시 한번 가격적으로 조금 축소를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네, 이럴 때에는 굉장히 가격 흐름이 조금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데요. 이제 아무래도 1938.50 라인을 이제 하향 돌파한 만큼 당분간은 조금 S&P 500 자체는 단기적으로는 좀 매도로 좀 대응하시는 게 조금 투자 전략을 좀 높이는데 효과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금입니다. 과연 금은 어떻게 움직였을까요?
예, 금 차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예, 금은 조금 특이한 이제 가격 흐름을 갖고 있습니다.
네.
제가 조금 차트를 좀 축소를 시켜 볼 텐데요. 네, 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차트 보시면 가격이 일정 밴드폭 내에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움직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네, 가격이 일정 밴드폭 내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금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밴드폭을 이제 가격이 언제 상단 돌파하고 하향 돌파하는지 여부가 이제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로 좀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금 가격 전망하고 이 금에 대한 투자 방향은 어떻게 잡아야 될지 그 부분도 함께 이야기해 주세요.
예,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아직은 금은 조금 추세적인 방향은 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금요일 날 조금 옐런 의장의 발언도 있고 아직 시장에서는 좀 상하방의 어떤 방향성을 좀 잡지는 못하고 이제 시장 참여자들이 조금 이제 그 매물을 어디다가 조금 놓아서 가격 흐름을 결정할지 조금 고민하고 있는 그러한 상태로 보입니다.
네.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일정 이러한 밴드폭 라인을 돌파할 때는 매수로 대응하시고 밴드폭을 하향 돌파할 때는 이제 가격적으로 매도 흐름으로 좀 따라가셔서 수익을 확보하는 것이 좀 유리한 포지션 전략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4개의 상품이죠. 저희가 유로, 그리고 금, 거기에다가 국제 유가, 마지막으로 한 개 더 뭐 있었을까요? S&P 500까지 이 투자 전략 기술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